그러면 이게 이억 천 정도 된다.
이억 천?
예. 공시가격이 일억 오천을 잡았으면 이게 한 대략 이억짜리라는 거죠.
네.
실거래가로 따지면 이억 초반 나온다는 거예요. 대략. 어림 잡으면. 그래서 여기가 구성남 단대 오거리역에서 이제 준주거 지역 투자 가치는 굉장히 좋아요. 전 취득세만 아니었으면 바로 저도 제가 갖고 싶은 물건이긴 해요. 아, 저런 것들 싸고 작고, 근데 내부 상태는 전용이 십오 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어요.
음.
그리고 거의 손볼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지금 상황은 이미 어차피 또 세입자 받았으니까 그대로
그리고 이제 네, 네, 또 받았고, 저 정도면 전체가 다 깔끔해. 샤시, 뭐 싱크대, 화장실만 조금 바꾸고 싶긴 한데 굳이, 예, 굳이 뭐 바꿨다고, 예, 왜냐면 전체가 너무 깔끔하다 보니까 뭐 굳이 화장실도 그냥 깔, 기본 깔끔형인데 굳이 저걸 바꿔가지고 돈 들여서 뭐 얼마나 더 받겠냐 이거죠.
네. 그치. 급하진 않아.
근데 내가 만약에 전세값 좀 폭등시킬 때, 새로운 세입자 맞출 때, 그때는 한번 해볼만 해요. 화장실만 아주 새삥으로 한 삼백만 원 들여가지고 나중에 이제 전세값 막 폭등할 때 한 이억 받는 거지.
음. 이억 받는 거고
지금 저 공시가 얼마라고 했죠?
일억 오천백.
일억 오천백 곱하기 백이십육 퍼센트 한번 해보세요. 그게 그러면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최대 전세값 받을 수 있는 금액이니까 일억 오천백 곱하기 백이십육 곱하기 백이십육 퍼센트 일억 팔천구백, 거의 일억 구천, 예, 일억 오천백에서 곱하기 하면은 일억 구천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최대 곱하기 백이십육, 팔천, 이억 구천.
그럼 또 내년엔 올라가겠죠?
그쵸.
이억 천사백, 한 이억 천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받을 것 같아요. 이 년 뒤에 세입자 나간다고 가정하면. 그러면 사 년 뒤에는 이억 한 이, 삼천 원 그냥 충분히 너끈히 받을 수 있죠. 그러면은 아, 그냥 공짜주택 되네요. 무난하게. 그럼 투자금이 회수되면서 또 투자가 가능한.
그니까.
예, 이거는 그런 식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음.
근데 이제 약간 아쉬운 것은 일 번, 이 번 주택으로는 약간 내 자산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일 번, 이 번으로는 약간 아쉽긴 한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하시지요.
이렇게 어그로로 끝난 말이야.
예. 예.
나 정말 진짜.
아, 지금 유튜브 찍고 있으니까. Let's go!
Let's go!
아, 네. 여기 구성남 단대 오거리역 준주거지역에 위치한 빌라. 와, 진짜 근데 저렴하게 나왔거든요. 매매가 이억대가 훌쩍 넘어가야 되는 매물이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다는 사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전세가 구천오백에 삼십만 원 들-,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나 괜찮죠? 그 다음에 초역세권이다 보니까요. 진짜 전세, 월세 내놓자마자 대기 탑니다. 그 정도로 수요가 넘쳐나는 지역이고 입지를 자랑하고요. 그 다음에 워낙 매매가가 싸다 보니까 전월세 맞추는 것도 굉장히 수월하고요. 그래서 이 매물 보자마자 우리 라온 패밀리 부마클 칠 기 온라인 수강생 분이신데도 어제도 임장 오셨고 오늘도 두 번째 임장 저랑 라온하고 같이 우리 패밀리 분들하고 수강생 분들하고 오셨는데 오자마자 반해가지고 이 매물을 사고 싶대요. 네. 근데 확신을 갖고 사신다고 합니다. 이분 굉장히 신중하신 분인데 보자마자 왜? 가격을, 부동산 가격을 딱 정확하게 얼마 기준가 알고 기준가보다 얼마가 싸고 저평가되어 있는 건지 확실하게 계산하고 접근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라온평단가의 가격 공식 이거 한 방이면 모든 빌라, 아파트, 뭐 부동산 관련 주택 관련돼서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어, 계산해서 산출할 수 있으니까 음, 자신감을 갖고 한 번에 보자마자 쇼핑하듯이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진짜 완전 대박 아이템이에요. 음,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지금 벌써 삼 주차밖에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교육받은 지 삼 주차밖에 안 됐는데 벌써 어, 수강생 두 번째 분께서 사셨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에 첫 번째 우리 부마클 칠 기 수강생이 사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오늘 사셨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계속해서 나타날 겁니다. 와, 그리고 요 앞에는 단대 오거리역 주변 일대, 여기 앞에 지금 여기는 공사 철거 해놨고요. 여기 오피스텔 높게 들어갑니다. 어쨌든 여기가 진짜 너무나 좋거든요. 음, 역에서 한 걸어서 이, 삼 분 거리? 야, 진짜 초역세권이죠. 빌라. 그리고 너무 싸. 구조 너무 좋아요. 어, 내부는 담을 수가 없었는데, 어, 거실 크고 방 크고 투룸인데, 어, 너무 좋아요. 어, 수리 상태도 괜찮고요. 그래서 수리할 데가 하나도 없어. 야, 그리고 전용 면적이요, 한 십오 평 내지 십육 평 정도 나옵니다. 말 다 했죠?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십팔 평짜리가 보통 전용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내지 두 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십오 평, 십육 평 거의 이게 투룸으로 나왔으니 안 봐도 비디오 거실 크게 나왔다, 방도 크겠다, 답이 나오겠죠. 예, 그 정도로 너무나 괜찮습니다. 아, 그래서 아, 제가 보기에는 이거 아무래도 못해도 이억 한 이, 삼천은 최소한 받을 수 있는 빌라 가격인데요. 일억 칠천오백만 원 나와서 일억 육천오백에 협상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 겁니다. 과연 얼마에 협상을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 저도 이때 가격 협상하기 이거 직전이거든요. 아, 너무 떨립니다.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한번 음, 그 결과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저와 라온과 함께하면 뜨겁고 핵심지, 아주 갖고만 있으면 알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들 정말 부동산 척척척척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자 되실 때까지 저 라온과 함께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가보시죠. 아, 떨린다.